애국기업 좋은 상품 소개하는데요. 오늘은 발효 구기자. 아, 이거 아주 좋습니다. 맛있네요. 혈액순환, 당뇨, 고혈압 예방에 아주 좋다는데 동맥경화기 있는 분들도 좋다고 합니다. 이봉규TV 특가 할인합니다. 왕창 세일. 전화하시죠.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라도 부정선거는 해야 돼요. 물론 뭐 민주주의의 공명선거 뭐 이런 거룩한 얘기 아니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이 난국을 헤쳐나가려면 급소 찔러야 되는데 급소는 부정선거밖에 없다. 나머지로는요, 이재명과 저 범죄 집단 당할 수가 없습니다. 저 집단을 당할 수가 없어요. 지금 계속 지금 되치기 당하고 있는데, 자, 박주현 변호사 연결해서 부정선거 제대로 알아봅니다. 아, 이 박주현 변호사가 참 열심히 싸우고 지금도 앞장서서 부정선거에 대해서 증거 다 모으고 있거든요.
네, 박사님.
네, 지금 생방 연결돼 있는데요.
네네, 안녕하세요.
자, 부정선거 이번에 이제 더 우리 국민들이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
네.
4.15 총선보다도 시작서부터. 자, 이걸 이제 우리가 밝히고 수사하고 이제 선거 무효 소송으로 판 끝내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예. 제가 사실은 오전에 좀 국회의원들 많은 재판을 하나 갔다 왔습니다.
네.
그 패스트트랙이라고, 예, 뭐, 당직자 국회의원 해가지고 한 27명이 기소된 사건인데요.
네. 네.
예, 거기에 이제 뭐, 황교안 대표도 있고, 나경원 그 원내대표도 있고, 뭐, 많은 국회의원들이 있습니다.
네.
뭐, 이만희 의원도 있고, 이렇게 민경우 의원도 있는데, 제가 뭐, 다른 것보다 그 얼굴 보면서 이번 선거도 부정선거입니다.
네.
이거 해결 못하면은 답이 없습니다. 막 이런 얘기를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아, 나경원 앞에서 단둘이 아니면은 여러 사람이 있는데.
그냥 악수하면서 또, 예, 점심 먹고 또 헤어지기 전에도 위원님 이거 부정선거 해결 못하면 답 없습니다.
악수하면서. 네.
라고 얘기를 했고, 뭐 제가 이름을 거론할 수는 없지만 그 한 그 위원님은 과거에는 이 부정선거 들은 채도 안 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번에 정말 큰일이에요. 막 이러면서 이거 윤 정권 때 이거 윤 집권 할 때 이거 해결 못하면 안 되겠다 이런 얘기를 또 해가지고 좀 되게 이분은 왜 바뀌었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만희, 이철규, 뭐 나경원 이른바 약간 지금 현재 주류라고 거론되는 이제 당권 경쟁에 뭐 나름 이름을 내밀 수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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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희는 원래 저 민경욱 대표하고 친구라서 부정선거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어느 정도는 그래도 저 거론을 한 사람이에요.
공부도 좀 하셨고 저도 그때 한 3시간 정도 만나갖고 얘기를 나눴기 때문에 부정선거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는 알고 있고 사실상 이번에 통계 결과를 보면 이건 뭐 명백히 부정선거잖아요.
공부도 좀 했고, 예. 예. 알고 있어요. 예. 예. 네. 근데 이철규가 이제 그 윤석열 이제 핵심 그 말하자면 윤핵관인데 이철규가 부정선거에 대해서 수사하는 걸 긍정적으로 알았다면은 이건 고무적이네요. 그래도.
아니 근데 이철규 위원은 막 적극적으로 대응을 안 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이철규 의원은 조금 약간 위원님 좀 이거 부정선거 신경 쓰셔야 합니다 이러면서 네네 이렇게만 얘기해서 약간 형식적으로 들었고
음. 음.
그래도 이제 과거와는 좀 다른 게 이미 우리가 학습된 게 있잖아요.
네.
4.15 총선이 어떻게 일어났는지를 알다 보니까 과거에는 이 부정선거가 어떤 유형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파악하는 데만 한 몇 년이 걸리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는 이미 다 아는 거예요, 이제는.
예.
뭐 이제 재외 부재자 투표까지도 부정선거, 예, 다 나왔거든요.
이제 다 알아요. 이제. 예. 그럼 이제 뭐,
그래서 이제 뭐 사실 저도 뭐 제가 아는 나이는 다 보냈고 이거 수사 안 하면 이제 끝이다.
예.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5월 30일 날 이제 국회가 바뀌는데 적어도 그 전까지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진짜 미래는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
네. 5월 30일 이전에 이거 수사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국회가 개원하기 전에 선거 무효소송 무효로 들어가야 된다.
정확하게 수사는 5월 10일, 네, 5월 11일까지가 선거 무효소송 마감일이거든요.
예. 5월 10일.
네네. 그리고 5월 10일까지가 이미지 파일 보관 날짜입니다.
아. 아이고, 이거 이미지 파일 날아가기 전에 이거 해야 되네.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일단 고발을 했거든요, 하나를.
예.
예, 그 선거인수하고 투표수가 다른 부분이 있잖아요.
네.
선거인수보다 투표수가 많을 수가 없잖아요.
많을 수가 없죠. 예.
예, 선거인수보다 뭐 투표수가 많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고발을 했고, 오늘도 광진구 그 오신환 위원 지역구, 구 오세훈 지역구를, 그 고민정이 이긴 지역구를 또 고발을 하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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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서둘러 일단은 압수수색이 돼야 최소한 한두 개라도 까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음. 그렇지. 예.
예, 그리고 4.15 총선 지금 파주시 그 관련해서도 그 지금 한국 고양지청에 계류 중인데 이걸 수사를 계속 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거 수사 압박을 좀 하려고 좀 생각 중에 있고요.
예.
<clears throat> 이번에 또 되게 선거 통계 결과가 되게 재미난 결과가 하나 나왔는데, 그 과거에 이제 인구수보다 많은 투표소 이런 거 기억나십니까?
뭡니까? 네, 예. 그 파주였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 이제
그것도 있고.
파주 진동면 군내면인데 그 파주 진동면 군내면의 행정구역을 바꿔버렸어요.
네. 아이고, 이것들 봐라. 예.
예, 그 장단면으로 바꿔버려가지고 직접적인 개표 비교가 불가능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번에 4년 전에 또 하나 더 있었습니다.
네.
저기 철원시 군내면이라고 있었어요.
네.
아, 철원시 금북면.
예. 근데.
그때 수가 이제 209명인가 나왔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확 줄어버렸습니다. 그때 이제 인구수보다 적어가지고 문제됐는데 이번에는 102명이 투표를 했어요.
예.
이전에는 199명인가 투표해가지고 인구수보다 많은 투표지로 문제가 됐었거든요.
이번에는 인구수보다 확 줄은 투표수가 나왔네, 또.
그래서 네네네.
네.
그러니까 4년 전에 비해서 반으로 줄 이유가 없잖아요.
예.
예, 이런 것도 명백한 이제 부정선거의 증거가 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서 이 부정선거 수사가 반드시 진행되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제 진행돼야 되는데, 오늘 이제 뭐 이렇게 여당의 국회의원들을 만나서 이런 거 설파하니까 좀 맥히는 분위기예요? 아니면 이번에도 또 어렵습니까?
저는 사실은 우리 박사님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정치인들에 대해서 너무 많이 실망을 해가지고 <laughs> 지금 현재 상태면은 애매한 상황입니다.
아,
근데 애매한 상황인데 이 애매한 상황을 가만두면은 또 흐지부지 될 것 같거든요.
네.
저는 만약에 제가 저 민주당 범죄자 집단이라면 저는 바로 들어가자마자 부정선거 얘기하는 왜곡 처벌법 이런 걸 만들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봉규 박사님이나 민경욱 의원이나 저 같은 사람을 미국 <laughs> 선거관리 왜곡 방지법 이런 걸로 해가지고 처벌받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어,
마치 5.18 관련 특별법을 만들어서 입도 뻥끗하지 못하게 하는, 예, 그런 식으로 지금 그런 그림을 그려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식으로 되지 못하게끔 많은 국민들한테 알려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어, 네,
저도 제가 하루에 하나씩 제 모교인 서울대 그 스누라이프에 부정선거 관련 글을 하나씩 올리고 있거든요.
네, 예,
<clears throat> 조금이라도 많은 사람들이 이 부정선거를 알아야 한다라는 그 일념하에 최대한 빨리 이게 크게 이게 증폭이 돼야 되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제가 이걸 그 스누라이프에 올리는 과정에서 신기한 현상을 발견했는데,
뭡니까?
스누라이프 서울대에도 좌파들이 있고 또 공자학원이 있습니다.
음.
공자학원.
그럼요. 예. 그게 문제가 됐었는데.
그러니까 얘들이 이 대학 여론도 조절을 하는구나.
음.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예.
그러니까 상당히 어찌 보면 철두철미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여론의 폭발을 얘들이 제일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여론이 폭발되게끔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지금 사실 윤석열 대통령한테도 부정선거 보고는 많이 들어갔거든요.
예. 예.
뭐 친구를 통해서 갔고, 뭐 지인을 통해서도 들어갔고, 공식 라인을 통해서도 들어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부정선거 수사를 결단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근데 저는 이제 윤 대통령에게 제일 중요한 길은 이제 진짜 구국의 길이냐 매국의 길이냐 택일하라고 강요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예, 만약에 이제 이 엄청난 부정선거 앞에 침묵을 하면 사실 대통령 자격 자체가 없는 거거든요.
음. 나라가 망하는데 침묵하면 매국의 길이니까.
그래서 그러니까요.
예.
그 매국의 길을 가면 안 된다는 걸 스스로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아, 이거 결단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더 이상 저 민심을 무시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거를 많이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당일 투표 결과가 민주당이 109석밖에 안 돼요.
네.
사전투표 결과는 민주당이 203석입니다.
음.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사전투표 결과는 국힘당이 48석밖에 안 되고 당일 투표 결과는 국힘당이 142석이에요.
예. 음.
있을 수가 없는 통계인데.
예. 있을 수 없는 통계, 그 다음에 있을 수 없는 또 투표지도 이번에도 많이 나오고, 있을 수 없는 일이 많이 벌어지니까, 이게 이제 그래도 지난번보다 싸우기가 용이한 게 4.15 총선 때 나온 그런 현상들이 이번에도 나오고, 이게 국민들을 설득하기가 뭐 이미 설득된 분들이 많아요.
예. 네.
부정선거에 대해서 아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는 싸우는 거 어떻게 효과적으로 싸우느냐.
그렇죠. 예, 예.
이제 부정선거라는 건 이제 많이 아니까 이제 그걸 이제 국힘당도 변해가고 있다.
예. 예, 예.
이런 거는 이제 고무적이고요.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이 수사 의지만 하면은 간단한 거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이거 조금만, 조금만 그냥 들여다보면 됩니다.
수사만 하면은.
사실 들여다보면 되는 건데, 그거를 안 해가지고, 제가 이제 파주시 같은 경우에도, 파주시에 이제 배춧잎 그 화살표 투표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그리고 그거는 이제 투표록, 개표록에 없었던 투표지들입니다.
예.
근데 재검표장에 나왔단 말이죠.
예.
그런데 파주시에는 투표록에는 투표관리관 도장을 안 찍은 20여 장의 투표지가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예.
근데 재검표장에는 그것들이 다 없어졌어요. 전부 다 도장이 찍혀서 들어왔거든요.
음.
그러니까 있어야 할 게 없고 없어야 할 게 있는 결과가 나와버렸단 말입니다.
음.
그런데 그러면은 그 이미지 파일만 살펴보면 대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근데 제가 파주경찰서에 가서 이제 신문을 하면서 제가 반드시 법원 영장을 발부해서라도 받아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파주경찰서 직원들이 수사관이 영장을 쳐도 안 받아줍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제가 이번에 불송치 이후 그래도 쳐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역사적 기록이다라고 해서 쳐라라고 했는데 저번에 불송치 결정이 나와가지고 보니까 영장을 쳤는데 법원에서 기각을 했다라고 딱 써놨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시 이제 불복을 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런 거를 보면은 당연히 알 수가 있거든요.
네, 뭐 당연히 알 수 있을 거예요.
부정선거라는 거를.
이제 의지만, 근데 대통령실에도 USB 그때 전달했잖아요, 박주현 변호사.
네.
USB는 아니고 보고서를 전달을 했고 다른 식으로도 많이 전달을 했습니다.
보고서에. 예, 그러니까 아마 이제 보고가 됐을 텐데, 보고가 안 됐으면 배달 사고고, 보고가 됐는데 대통령이 지시를 안 내리면 직무유기니까 뭔가 나오겠죠.
예. 아니, 그거는 제가 명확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제가 뭐 과거에 전직 좀 고위급 분하고 같이 보고서를 하나 쓴 게 있어요.
네. 네.
그분이 직접 대통령을 만나가지고 대통령 말을 듣고 왔습니다.
네. 아, 대통령 뭐라고 그랬어요? 예.
뭐 선관위가 말을 안 듣습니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선관위가 말을 안 듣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때 이제 사인 날인 그 투표 관리원 도장 이거는 인쇄 날인 반드시 인쇄 날인을 금지시키고 개인 도장 찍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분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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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윤 대통령이 선관위 애들이 말을 안 들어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아니, 선관위가 말을 걔네들 들을 리가 있습니까? 말을 안 들으면 듣게끔 조사를 해야지.
그러니까요.
말을 안 듣는다 그러고 넘어가면 어떻게 해요? 이걸 그냥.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요.
네.
최근에 이제 국힘당 측에서 그 행안부하고 같이 사전투표 조사를 하자, 인원 번뜩이가 됐는지 이거를 같이 조사하자, 살펴보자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예.
근데 선관위가 또 거부를 했다는 거예요.
선관위 거부하면 끝이에요. 걔네들은 당연히 거부하지.
아니 그러면은
어떻게든지 피하지, 걔들은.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지금 이런 명확한 범죄 통계 증거들이 나왔고 참관을 방해했고 사전투표 부풀리기 정황이 나왔고 여러 곳곳에 이상한 투표지들이 나와가지고 각종 부정선거의 증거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확인을 하자고 했는데 그 책임하는 기관이 그걸 거부하면은 그 기관이 범죄 집단이라는 걸 스스로 인정하는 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이런 행태들을 보면서도 왜 우리나라의 수사기관이나 윤석열 정부는 왜 수사를 못하냐고요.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이게.
그러게. 이원석 검찰총장, 그 다음에 이상민 행안부 장관, 이게 뭐가 문제가 많이 있어 보이네요.
네. 네. 저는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선관위 거부하면 그럼 조사한다, 우리가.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지금 적어도 이미지 파일 보관 기간이 30일이면 30일 전인 지금 한 이제 보름 더 안 남았는데 지금 선거가 끝나고 12일 지난 이 시점에 그 이미지 파일하고 이런 걸 확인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근데 그걸 거부하면은 너 지금 뭐 잘못한 거 있지라고 해서 압박을 하면서 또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게요.
근데 나 몰라라 이렇게 되면 저는 그건 정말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답답하네. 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박주현 변호사가 이거 우리는 뭐 포기 안 할 거니까 박주현 변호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거 말하자면 골든 타임이란 게 있거든요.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병도 그렇지만 부정선거 밝히는 것도 이번 4.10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골든 타임이 5월 10일 까지예요, 말하자면.
네, 맞습니다. 예, 예.
이거 이미지 파일 까고 서버 압수수색하고 하면 그냥 바로 끝나는데.
그렇죠.
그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그거 압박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압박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박사님.
박주현 변호사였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도 이 골든타임, 윤석열 대통령 얘기가 지금 선관위가 말을 안 듣는다 이런 얘기가 핵심 관계자 앞에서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이거 박주현 변호사가 조금 전에 한 얘기 들었죠? 선관위가 말을 들을 리가 없죠. 첫째, 100번 양보해서 자기네들이 부정선거를 선관위 전체가 다 안 했다니까요. 거기서 한두 놈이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선관위 조직이 자기 조직의 그 부정선거가 그 한두 놈이 드러나면 자기 조직이 와야 되니까 조직을 말하자면 사수하기 위해서라도 그렇다고 쳐요. 그러면은 거기에 그냥 선관위가 말을 안 듣는다고 그러고 넘어가면 그러면 대통령은 뭡니까? 그럼 대통령 왜 해요? 검찰도 말을 안 듣는데요? 선관위도 말을 안 듣네요? 야당도 말을 안 듣네요? 여당도 말을 안 듣네요? 말을 안 들으면 그냥 끝나는 겁니까? 안 돼요, 이거는. 말을 안 들으면 듣게끔 해야지. 선관위 말을 안 들어? 그러면 너 조사해서 걔네들 자르고 수사받게 해서 형무소에 집어넣고 말 안 듣는 놈 교체하고 조직을 개편하고 그래야지. 말 안 듣네요? 이렇게 하고 끝나면 우리가 대통령을 왜 뽑아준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 힘내십시오. 만약에 이거 부정선거 이대로 선관위가 말을 안 듣는다고 그래서 또 골든타임 5월 10일을 그냥 넘어가서 부정선거 밝히는데 어려워지면 지금까지는 윤석열 대통령 책임이 아니었는데 이번에는 윤석열 대통령 책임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지금까지는 부정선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 책임이 아니었어요. 4.15 부정선거? 그거는, 예? 그걸 못 밝힌 게 윤석열 책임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제 못 밝히면은 이게 이제 윤석열 책임, 그 다음에 한동훈 책임도 돼요. 왜냐면 법무부 장관은 얼마 전까지 했잖아요. 그거 법무부 장관일 때 못한 거, 또 이재명 잡아 쳐넣지 못한 거, 이런 책임이 윤석열과 한동훈에게 오롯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보수 우파 애국 시민들마저 등을 돌리면요, 윤석열 대통령 큰일 나요. 안 돼요. 우리 마지막 남은 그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 게 우리 애국 시민이고 이봉규 TV 보시는 분들이고 광화문에 모이는 분들이고 이번에 저 보수 우파의 표를 찍은 사람들이에요. 국민의힘, 자유통일당에 28을 찍은 사람들인데 이게 부정선거 당했는데 그냥 넘어간다? 그러면 28 찍은 사람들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겠어요? 에이, 마차라. 에이.